여기 W 관련해서 주변의 지인 그리고 모 신문사 발행인이 운영하는 한 칠백여 명이 회원으로 있는 단체 톡방이 있어요. 거기에 계속 제가 여러분들에게 글 계속 올려드렸죠. W가 그것처럼 계속 거기에 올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더블유이에이를 찬성하는 분도 글을 계속 올려요. 그 글을 올린 분들은 다 내노라는 신학자시고 또 아주 교회도 훌륭하게 목회하시는 분들이시고 그분들이 계속 올려서 저도 올렸습니다. 계속 그것이 올리고 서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근데 저는 지금까지 그걸 올려도 인격에 반하는 말을 안 했어요. 예. 저는 예전에 이단하고 맞섰을 때도 이 인격적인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유튜버나 또 인터넷이나 이런 사이버상에 보이지 않는다고 막 인격 비하하는 말들이 많잖아요. 저는 그거 안 해요. 존중합니다. 예. 존중합니다. 그래서 차분차분하게 얘기를 해서 마지막에 세 가지 반론과 답변에 관해서 거기에 글을 올렸어요. 더블유이에이 서울총회 조직에 속한 분들은 종교다원주의자가 아니다. 이렇게 그분들이 얘기하세요. 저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러면 왜 종교다원주의자와 손을 잡으려고 합니까? 이유가 뭡니까? 서울 더블유이에이 서울총회 조직위 분들은 개혁주의 신학과 신앙으로 더블유이에이를 선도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한 분도 계세요. 서울총회 호스트 목회자분들이 훌륭해서 총회를 유치를 요청한 것이 아니라 몰락한 서구교회가 자금력이 없어가지고 총회를 유치한 것 아닙니까? 이천십 몇 년에 김상복 목사님이 더블유이에이 의장으로 칠 년인가 팔 년인가 그분이 섬겼어요. 그때부터 계속 유치하려고 해서 이천십사 년에, 이천십삼 년 WCC 총회 끝나고 이천십사 년에 WEA 총회 한다고 그랬어요. 당시에 한기총 대표가 왕성교회 길자연 목사님이었습니다. 근데 길자연 목사님도 그때 더블유 정체를 잘 모르셨던 것이죠. 그래서 그때 거세게 한국교회에서 반대를 해서 아예 더블유이에이 총회를 무기한 연기, 사실상 더블유이에이 총회가 열리지 못했던 것이죠. 이미 이천십사 년에요. 그게 지금 십 년이 지난 거예요. 제가 여쭸어요. 지금 십 년이 지났는데 더블유이에이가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말씀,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하는 개혁주의 정체성, 우리의 모티브, 거기에 맞게 더블유이에이가 돌아온 적이 있습니까?
아니, 왜 더블유에이의 의장과 사무총장들이 로마 캐톨릭 다른 우리가 이교라고 하고 이단이라고 하는 그분들까지도 왜 교류를 하십니까? 도대체 왜 종교주의자들과 손을 잡으려고 하십니까? 그분들하고 손을 잡으면 그분들이 다 우리와 똑같이 예수님만을 구원자로 믿습니까? 아니면 그분들이 믿는 구원자들도 인정하려고 그렇게 하시는 겁니까? 이 얘기를 쭉 나눴어요. 김상복 목사님, 할렐루야 교회 원로 목사님이시죠? 더블유에이 의장을 팔 년인가 하셨는데 그때 그분의 일성이 뭐였냐? 취임 일성이 그리스도, 그리스도란 말, 말하게 되면 더블유씨씨가 됐던 로마 캐톨릭이 됐던 개신교도 다 하나가 돼야 된다. 그분들하고 우리가 어떻게 같이 할 수가 있습니까? 그분들이 변한 게 있습니까? 오늘 와가지고 그분들은 변한 거 없습니다. 그대로죠. 아, 서울 조직위 위해서 정말로 성경적인 신앙과 신학으로 더블유에이를 선도할 수 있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어려운 얘기고요. 좀 반복적인 얘기입니다만은 이미 서구교회는 몰락했기 때문에 더 이상 이런 국제적인 행사를 할 수 있는 자금력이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 어쩌면 우리 스스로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비판일 수도 있고 우리들 스스로에 대한 그런 어떤 현실일 수도 있는데, 죄송한 말로요. 죄송한 말로 한국에서 아무리 한국에서 아무리 이름 있는 덕망 있는 신학자라고 할지라도 그 신학자가 쓴 뭐 논문이나 뭐가 있다 할지라도 죄송한 말로 백인 신학자들이 인정합니까? 예? 이게 비판일 수도 있고 현실일 수도 있는데 서구의 신학자들이 한국 신학자 인정합니까? WCC, WEA 로잔에 있는 그 서구의 신학자 목회자들이 한국 신학자들 인정합니까? 우리가 제삼 세계라고 불리는 오지, 아프리카, 남미 이런 데서 선교활동 활발히 하고 심지어는 미국과 유럽에서도 선교활동하는 거 맞아요. 그거를 다 무시하는 얘기 아닙니다. 이게 자칫 잘못 얘기하면 인종적인 얘기가 될 수 있을지 몰라서 조심스러운데, 그러나 현실을 볼 때요. 한 예를 들면 미국이란 나라는 개신교잖아요. WASP, White, Anglo-Saxon, Protestant. 미국은 다민족이잖아요. 뭐 지금 부통령도 히스패닉 깨고, 그러나 아무리 미국이 다민족이고 그렇다고 할지라도 백인, 아까 말한 백인, 앵글로색슨, 프로테스탄트, 그분들 말고 주류에 올라갈 수 있어요, 없어요? 미국이란 나라가요. 현실로요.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서구 신학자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권 집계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이 기 집권하면서 주장하는 게 뭐예요? 백인 우선주의, 남성 우선주의, 여자들, 군인들 똑같이 남자들과 훈련하고 똑같이 정확하게 기준 잣대로 해서 다 모집한다. 아니면 다 낙오다. 국방장관이 공개적으로 한 얘기입니다. 백인 우선주의, 남성 우월주의. 중국, 한국, 일본 할 것 없이 모든 나라에 관세 다 매기고요. 그게 미국입니다. 뭐 미국에 뭐 자유가 있고 인권이 있고 뭐가 있고 뭐 많은 얘기를 하더라도 주류에 못 들어가요. 한국의 신학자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훌륭한 목사님들 얼마나 많습니까? 제 존경하는 스승인 서철원 목사님께서는 웨스트민스터에서 석사하시고 그 다음에 암스테르담에서 박사학위 받으셨는데 그분은 참 아이러니하죠. 뭐 통합 측에서는 칼 바르트에 관해서 아주 위대한, 그게 근본주의도 아니고 자유주의도 아니고 자기들은 신정통주의를 얘기하지만 사실상 자유주의거든요, 우리가 보기엔. 그래서 서철원 박사님은 그 박사학위 논문이 칼 바르트의 신정통주의를 비판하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거를 그 칼 바르트가 강의했던 독일의 띠뱅겐 학교에서 박사학위를 줘. 그 이상하죠. 그 논문이 백 대 논문에 들어가면 이십 세기 백 대 논문이 들어갑니다. 한국에도 그런 위대한 신학자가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여전히 서구의 신학과 이런 거 뭐요? 백인입니다. 죄송한 말로. 우리나라의 뭐 목사님들이 훌륭해, 훌륭하지 않다는 얘기 아니라 현실로 우리나라 목사님과 신학자들이 WCC, WEA 로잔에 들어가서 거기에 신학적인 신앙적인 부분을 바꿀 수 있다. 이거는 아닙니다. 예. 지난 이천 년 교회사에서 여기도 나왔습니다만 더블유이 서울총회 조직위원 분들은 자신들이 연합을 통해 가지고 근본주의도 아니고 자유주의도 아닌 중도의 길을 모색한다 얘기했는데 이천 년 교회 시대에 연합으로 성경적인 의를 이룬 적이 있느냐? 근본주의, 자유주의, 중도의 길을 간다. 죄송합니다만 끝은 자유주의입니다. 네, 끝은 자유주의입니다. 왜? 포용해야 되니까요. 그게 끝입니다. 이게 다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역사 가운데.
다시 한번 종교개혁 후 Protestant motive는 Sola Gratia, 오직 은혜입니다. Sola Fide, 오직 믿음입니다. Sola Scriptura, 오직 성경입니다. Sola Cristo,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Soli Deo Gloria in aeternum, 영원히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줄로 믿습니다. 더블유씨씨와 로잔과 더블유이에 있는 그 인사들께서 과연 이런 종교개혁의 Protestant motive에 그분들이 동의하고 있다고 한다면 다른 종교와 연합 대화할 수 없습니다. 이런 건 가능할지도 모르겠어요. 사회의 어떠한 뭐 그 아동 뭐 이런 일, 거기에 캠페인에 활동하다 보면 뭐 천주교 인사도 거기에 뭐 후원할 수 있겠고 다른 종교는 뭐 후원할 수 있겠죠. 우리도 후원할 수 있고. 그러나 그것은 그 문제에 관해 가지고 해결하기 위해서 후원하는 것이지, 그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타종교와 대화, 대화하고 연합한다? 그게 종교다원주의 시작입니다. 그건 안 됩니다. 우리 총회는 합동 기준으로 우리 안에 선교단체가 있어요. 삼만여 가까운 그런 가정들이 있어요. 아, 일만 몇천에 가진 가정들이 있어요. 얼마든지 우리 안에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개혁주의 협의회가 있는데요. 지금 우리 총회에서 추진하고 있는데 좋습니다. 세계 개혁주의. 이제는 한국교회가 세계에 이렇게 한국교회가처럼 영향력 있는 그런 나라가 없잖아요. 좋아요. 세계 개혁주의를 리더하는 것도 좋아요. 그러나 그 세계 개혁주의 안에는 우리의 성경관과 다른 단체들이 많이 가입됐어요. 그러나 그거 말고 국제개혁협의회가 있어요. 거기에는 똑같습니다. 우리와 동, 뭐 동성 이런 문제부터 성경과 똑같습니다. 여기 좀 죄송합니다만은 여자 목사 안수 안 줍니다. 아, 그거가 잘못됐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 성경적 차이가 있으니까. 그런 국제단체도 있어요. 그래서 총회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세계 개혁주의 협의도 좋습니다만은 거기에는 우리와 다른 성경관을 갖고 있는 단체들도 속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국제개혁교회 협의회가 있으니 거기에 가입하면 좋겠습니다. 라고 저는 작은 울림이지만 그 작은 울림이지만 그거를 그 윗 어른들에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의 말씀으로는 믿지 않는 자와 우상과 벨리아와 일치도 상관도 좋아할 수 없다. 이게 성경의 말씀이고요. 속담으로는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이고요. 격언으로는 금묵좌욱. 묵 만지다 보면 손에 까맣게 된다. 성경, 속담, 격언 다 봐서도요. 종교다원주의와 함께하면 묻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우리 것을 지킨다? 그것은 안 된다라고 단정 못하겠죠. 그러나 어렵습니다. 지난 교회 역사를 볼 때 요 부분들을 쭉 나눈 것입니다.